안녕하세요, 헨치님들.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십이월 십구일이죠. 목요일에 하루를 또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. 좋은 또 목요일 보내셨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가 어떨까 같이 한번 또 살펴보면서 이 연말 또 분위기 잘 살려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 또 크리스마스도 얼마 남지 않았고 새해 또 시작할 준비도 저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 어, 내년 초에 전 또 이제 이사를 가야 돼서 요즘 또 정신이 없는 상황인데, 또 이번 달에 또 이제 이번 주에 여러분들의 새해 운세도 올리고 또 일월 운세도 업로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올라올 예정이니깐요. 연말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 또 어떤 하루가 될까요? 저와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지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칼 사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피곤할 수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. 좀 휴식이 필요한 날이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무리하지 않는 게 좋을 수 있고 부상의 위험도 조금씩은 따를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오늘은 노력하거나 나아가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숨 고르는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 더 중요하고 더 필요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시간이 좀 걸려야 되거나 내가 좀 바라면서 기다려야 하는 부분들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뭔가 좀 멈춰가는 어, 그런 날이 되시면 좋지 않을까. 또 그런 날이 될 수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만큼 뭔가 해야 되는 것들에 있어서 일을 좀 미루게 된다라든지 또 쉬어가게 되는 여러분들도 계획에 좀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이 번 분들은 세븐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바쁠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분주할 수 있다라는 느낌인데 다치거나 부상 입는 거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길을 가다가 넘어지거나 이런 일들도 좀 쉬울 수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잃어버리기 쉬운 날이기 때문에 물건 같은 것도 오늘은 잘 챙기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덤벙대기 쉽다 이런 느낌이라 항상 좀 꼼꼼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주변에 보는 눈이 많고 듣는 귀가 많습니다. 어, 사람들 관계적으로는 좀 눈치를 봐야 되는 경우들이 오늘 또 따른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삼 번 분들은 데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멈춰가는 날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기다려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보입니다. 시간이 좀 걸려야 되는 부분들이 따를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렇기 때문인가 내가 뭔가 빨리 하려고 해도 그게 좀 빨리 진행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해가 떠오르는 이제 카드가 저 뒤에 이제 보이는 것만큼 여러분들에게는 기다림 끝에서 해가 또 뜨는 날이기 때문에 힘들거나 어려웠던 일들이 있다라면 또 힘들거나 어려웠던 일들이 잘 지나가고 오늘은 또 뜨는 해를 맞이할 수 있다. 끝끝내는 좋은 일로 마무리되는, 오늘 뭐 시작이나 과정은 좀 힘들더라도 끝에는 해피엔딩으로 끝날 수 있는 그런 일이 오늘 또 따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사 번 분들은 마법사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문서적으로 운이 좋은 날이고요. 시험이나 합격 이런 부분에서 운이 또 잘 따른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또 좋은 제안을 받는 경우들도 있겠고요. 계약적으로 이루어지는 부분들도 있겠다라고 보입니다. 이어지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말을 하는 것만큼 뭔가 또 잘 안 되던 일들이 잘 되는 방향으로 흘러가도록 또 누군가가 도움을 주기도 하는, 또 뭔가 하나의 일이 계기가 되어서 안 되는 일들이 풀리기도 하는 그런 날이 오늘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문서적인 부분, 계약적인 부분, 뭐 시험 합격적인 부분들 운이 좋은 것 같고요. 하고 싶은 게 좀 많은 날입니다. 그래서 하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 어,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거나 뭔가 또 갑자기 내가 또 도전하게 되는 그런 일도 있을 수가 있는데 뭐든지 집중력이 중요해요. 그러니까 좀 산만할 수 있다라는 느낌도 살짝은 있으니까 많은 것을 하고 다양한 것을 하기보다는 뭔가 좀 똑부러짐도 갖추는 게 오늘 또 필요하다. 그거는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
오 번 분들은 Seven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바쁜 하루다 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일을 좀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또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부탁을 여러분들에게 하는 사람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적당하게 밀어내고 거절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을 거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어, 너무 사람들이 하는 것들을 받아들이기만 하다 보면 결국에는 내 거를 챙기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내 일이 또 우선시 되는 게 중요하다. 이거를 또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좀 바쁜 거에 비해서 효율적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바쁘고 열심히 하고 많은 걸 하고 잘 할 수도 있어요. 잘 할 수도 있는데 그에 따라서 들어오는 보상이 좀 아쉽다, 인정이 없다, 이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뭔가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그만한 보상을 얻기가 또 쉽지가 않은 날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무조건 열심히 하고 잘 하려고 하기보다는 조금은 뭐 눈치도 좀 보고 어 이렇게 또 쉽게 쉽게 뭐 누가 볼 때는 하고 안 볼 때는 또 쉬고 이렇게 조금 꼼수 같은 것도 필요하다. 그렇게 할수록 좀 여러분들 오늘 좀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운적으로 보면 취업적으로 운이 좋고요. 시험적으로도 일 등을 하는 카드입니다. 그래서 또 그런 결과론적으로는 여러분들 본인의 능력으로 잘 만들어내는 것들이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또 지키는 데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. 뭐 일 등하고 내가 얻었다라고 해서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거에 따라서 그걸 유지하기 위한 오늘 또 정신무장이란 게 있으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다섯 가지 카드와 선택지 보며 다 말씀을 드리게 되었고요. 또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는 의미 있는 또 목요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날이 또 많이 춥고 어, 감기도 걸리기 쉬운 요즘인데 조심하시고 행복한 날 되셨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또 끝까지 영상 봐주신 우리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